자, 그 다음 피임약을 정신과약과 같이 복용할 경우 피임 효과 기대하기 어려운가요? 라고 하는데 어, 정신과 약물 중에 일부 약물들이 사실 영향이 있어요. 왜냐? 어, 피임약의 효과를 좀 떨어뜨릴 수 있어서 이로 인해서 피임 효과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어, 우리 흔하게 뭐 여러 가지 항경련제, 우울과, 우울증약 이런 것도 있지만 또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약이 바로 비만, 다이어트 약이에요. 일명 뭐 토피라메이트 성분의 이 비만약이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. 이거는 내가 약물을 복용한다는 것도 모른 채 그냥 피임 효과가 감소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음, 내가 다이어트 약을 먹는다면 혹은 특정 약물을 현재 복용하고 있다면 반드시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이게 피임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는 약인지 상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정말 피임 효과를 감소시킨다고 알려져 있는 약물을 복용하실 때는요, 안타깝지만 경구 피임약만으로는 피임 효과를 백 퍼센트 기대할 수 없다는 점 유념하시고요. 추가적인 피임법을 병행하시기 바랍니다.